아리야, 궁금하지? 내가 하나하나 알려줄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야? 아리야, 네가 나를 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중요한 거 없어? 아! 우리 아리가 얼마나 힘들까, 리랑이가 얼마나 힘들까, 내가 걱정을 얼마나 하는지 너희 몰라! 아리, 졸려? 어? 아리야, 저게 뭐야? 위닉스 공기청정기가 집에 있네? 어쩌다 있게 됐을까? 응? 아리야, 궁금하지? 내가 하나하나 알려줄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야? 아리야, 네가 나를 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중요한 거 없어? <laughs> 너희를 키우는 내 마음이 어떤지 아니? 미세먼지가 한 톨이라도 있으면 우리 아리가 얼마나 힘들까, 리랑이가 얼마나 힘들까, 내가 걱정을 얼마나 하는지 너희 몰라! 공기청정기 하면 마, 내 공기만 좋아지냐? 네 공기도 좋아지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공기청정기 해보려는 거 아니야. 오늘 위닉스 공기청정기를 한번 사용해 봐달라고 연락이 오셔서 어, 기쁜 마음으로 한번 사용해 볼까 합. 어, 아무래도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으면은 이 아이들의 건강 상태가 되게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저 혼자 미세먼지 마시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이 애들이랑 또 같이 마시는 거 생각하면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래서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네. 뭐야? 리랑이! 그거 어떻게 올라왔어? 어? 너 뭐야? 저기 쟤 어떻게 올라왔지? 리랑아, 너 되게 옛날 그 이집트에 있는 석고상 우... 석고상 같다. 석고상. 오케이, 리랑아, 이거 이거 좀 가서, 리랑아, 이거 이거 좀 졸로 가서 이거 끼워 좀 끼워. 어, 그렇지. 졸로 와, 저기 콘센트라는 거 끼워 빨리. 일 좀 해. 일 좀 하라고. 필터에 비늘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우와, <gasps> 엄청 크네. 리랑이, 야, 그거 긁는 거 아니야? 스크래치 아니야. 리랑아, 너 그거 스크래치 하면 너 발톱 다 나가 너. 어? 그러고 너 나한테 뭐라 하려고. 어? 야, 스크래치 아니라니까. 리랑아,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야, 쇠 스크래치. 야, 리랑아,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가만 엎드려 있어. 이게 어, 이렇게 다 따로 분리가 됩니다. 교체하기가 되게 쉽게 돼. 오, 이거 뭐야? 신기하네. 리랑아, 이거 가지고 놀래? 역시 아리는 저 멀리서 지켜보는 반면 <laughs> 리랑이는 두려움 따위 없지. 리랑아, 그것도 아니야. 너 그것도 긁으면 안 돼. 우리 공기 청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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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랑아, 우리 공기가 청정해져야 된단 말이야. 네 발톱이 청정해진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너 알아들어? 저 위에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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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항상 왜 뭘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거 같지?
화살표 방향. 리랑이 들어갈래? 자. <laughs> 너도 좀 청정 좀 해지자. 어? 리랑아. 너의 그 어떤 못된 생각들과 어, 나쁜 마음들 그런 거 좀 청정해지는. 응? 고양이 청정기 없나? 이거 되게 좋다, 리랑아. When the night has come. 어, 이번에 저한테 이걸 보내주시면서 가장 자랑했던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게 필터 위에 필터를 덮이는 플러스 케어. 맞지? 맞, 맞지? 이 필터 위에 이걸 이렇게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터 집 같은? 이걸 이렇게 필터를 이렇게 하면, 오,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양면 테이프. 저 양면 테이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양면 테이프가 공연하면서 정말 많이 이렇게 딱 하면 완성. 그럼 이걸 이대로 끼울 수 있는 건가? 오, 그냥 아무 문제 없이 딱 끼우네. 이걸 이렇게 하면 필터 수명도 굉장히 오래가고, 무엇보다 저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어, 고양이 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여기 바로 일 차적으로 막아주기 때문에 필터의 수명이 확실히 오래가고 굉장히 유용하다고 해요. 그래서 먼지도 훨씬 많이 잡히고. 나, 나 이 자식아. 아, 쉽네. 저는 이게 약간 너무 커서 어떻게 하는 건가 했는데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밑에를 고정하고, 응. 아리, 아리야, 지켜보고 있어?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잖아. 어? 내 공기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고. 내가 한번 본격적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됐어. 아, 바로 켜지는구나. 우리 집의 공기 상태. 나쁜 거 아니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아, 그냥 색이 계속 바뀌는 거구나. 오케이. <laughs> 그리고 확실히 다른 어떤 공기청정기들보다 이쪽에 이 디스플레이? 이게 굉장히 깔끔하게 이쁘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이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 뭐야? 우리 집 공기 되게 안 좋나 봐. 오, 정화되고 있어. 정화되고 있어. 쭉쭉 떨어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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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참고로 이게 삼십 평 가까이, 삼십 평 정도 되는 실내 공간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공기청정기라고 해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공기청정기 하나만으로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있네요. 되게 빨리 공기를 청정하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보면 슈퍼, 슈퍼 모드가 있는데 십 분이 안 되는 시간으로 공기를 최대한 빨리 정화시켜주는. 리랑아, 나 뭐 하는 거야? 뒤에 소리가 나? 아, 여기로 배출이 되고 있구나. 오, 아리야, 신기하지? 어? 우리의 공기가 정화되는 게 느껴져? 어떻게 숨 쉬는 거 좀 어떻게? 어? 좋아, 좋아?
네, 일단 십 분간 어, 슈퍼 청정 모드 아주 그냥 슈퍼하게 청정을 해보았는데요. 바람이 되게 시원하게 많이 불고 그래서 그런지 기분 탓도 좀 있겠지만 굉장히 많이 청정해진 <laughs> 기분이 듭니다. 뭐 공기청정기니까 슈퍼하니까 그랬겠죠. 네, 무엇보다 제가 이 공기청정기를 아리와 리랑이와 같이 소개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에게도 공기청정기를 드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와, 기박수 짝짝짝짝짝, 기박수 짝짝짝짝. 어, 여러분들 중에 몇 분을 선정하여서 위닉스에서 직접 예, 이 공기청정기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동물보호단체 이런 곳에 기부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미 몇 군데에는 제가 선정을 하여서 어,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선물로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정되시는 분들에게는 위닉스 공기청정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짝짝짝짝, 기박수 기박수 짝짝짝짝. 대단해.